오, 망치. 난 이 망치 들 때가 가장 좋더라. 어? 아씨. 이거 어떡해. 됐지? 빵! 한 명씩 와, 한 명씩. 한 명씩 와, 한 명씩. 한 명씩. 어, 한 명씩 와. 완마로 그냥 빡. 어? 한 명씩 와, 한 명씩. 한 명씩. 나 장첸이야, 장첸. 다음 누군데? 들어와. 다 들어와, 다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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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위에 보자. 들어와. 들어와, 와, 와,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어, 일로 와. 어? 다 와. 다 와, 다. 다 와. 어. 장난, 너 거기서 숨어 있는데 저기서 빨리 일로 안 와? 내 그럴 줄 알았어. 오씨. 알았어. 뭐. 망치가 안 맞아. 망치를 왜 안 맞지? 망치가 안 맞는데? 방금 뭐에 튕겼어. 탕. 얘도 탕. 이게 무슨 뭐 슈퍼 뭐 그런 판정이 있나? 여기까지 가면 얘가 탕, 그리고 얘도 탕. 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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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깼다. 위에 잘 보고. 위에 저기 뭐 있는데? 이거 왠지 떨어져, 이거 왠지 떨어질 것 같은데? 그쵸? 빨리 가자. 차라리 빨리 가자. 뭐야? 다행이야. 뭐 깜짝아. 됐다. 뭐야, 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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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네 뭐해? 쟤네 미쳤어. 야, 야, 그러지 말랬지. 그러지 말랬지, 너 얘가. 그러지 말랬지. 이거, 이거 풀어주자, 이거. 풀어주자, 이거. 이거, 이, 이거, 이거 내 동생이잖아. 어? 얘 동생이잖아. 괜찮아? 여기서 고문당하고 있었구나. 아이고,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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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괜찮아? 얘 아까 그 했죠?
야, 괜찮아? 왜 이렇게 근데 이게, 이게 뭐 어디 손 잡는 게 있었는데. 아, 이거지. 근데 망치가 이제 없어. 따라와. 일로 가자. 왠지 이거 올리는 거일 거야. 같이 하자. 난 얘랑 같이 할 때 가장 마음이 편하더라. 어, 얘 올 수 있을까? 이거 손 잡아줘야 되는 거 아니야? 야, 일로 와. 아니야, 괜찮아? 가자, 가자. 얼른 빨리 와, 빨리 와. 같이 가자, 같이 가자. 다 왔어? 피아노. 근데 이게 묶여 있어. 뭘까? 일단 이거 올라가 보자. 이거 얘가 여기 올라와 줘야 될 것 같은데? 아니면 제가 올라가고 내가 이거를 이렇게 할까? 이거 하면은 뭐야? 아, 진엔딩 보려면 친구랑 항상 손잡고 다녀야 돼요? 야, 일로 와. 손잡고 이렇게 같이 가자. 아, 이거 올라가는 건 따로네. 어! 야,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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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이거 줄 잡고 올라가는 거 아니야? 아, 아니야. 일로와. 같이 다니자. 손잡고 다녀야 된대. 일로 와봐. 왠지 저기로 다시 갔다가 열쇠를 찾고 오는 거 아닌가? 그치? 음, 잠깐만. 여기로 올라가서 여기로, 여기로 못 올라가나? 여기로 가는 게 아닌가? 어, 뭐 어떻게 했어? 저거 미친 짓인데 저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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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아, 나 알았다. 여기다 이상한 애들밖에 없어요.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여기서 손 해줘. 자, 해주고 다시, 다시, 다시. 미안, 미안, 미안.
여기서 앉아야 돼요. 들키지 않게 그늘로 가가지고. 됐다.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역시 내 친구. 역시 역시 역시. 어? 얼마나 착해. 여기 올라가는 건 혼자 할 수 있... 혼자 못하나? 이거 올려야 되는구나. 같이. 아, 네. 원, 원 하고 이거 바로 하고 있어요. 가자. 원, 근데 원, 원을 깨고 바로, 바로 하는 거라 이거. 그 거울 그거 얘기하시는 거 아닌가? 거울 엄마? 근데 이것도 진엔딩이 있는 것도 몰랐네. 야, 일로 와봐. 야, 조용히 해야 돼, 알았지? 아, 그렇죠. 너 여기서 딱 기다려. 내가 하나 하고 올게. 일로 와. 아, 근데 이거 망치는 필요한데? 망치는 이거 필요한. 아, 여기부터 망치 못 가져가? 아, 어쩔 수 없지. 아, 이거 부시는 건가, 이거? 아, 아니구나. 야, 올라가자. 일로와. 일로와. 아, 이렇게 올라가고 내려오는 건 따로구나. 같이 할 수가 없구나. 리나메 쓰리 나온대 가지고, 어, 뭐야. 리나메 이거 쓰리 나온다 해가지고 이거 하고 있어요. 원하고 투. 근데 스, 원, 원이 엄청 재밌었어가지고 투도 하고 있거든요. 근데 아마 쓰리도 재밌겠죠? 굳이 앉을 필요는 없잖아. 여기서. 가자. 피아노를 왜 갑자기 멈췄어? 근데 이렇게 피아노를 예쁘게 치는 사람이면은 분명 마음씨도 이쁠 거야. 이거, 이거, 이거 여기 올라가는 것 같은데? 음.
여긴 얘 왜 올라왔지? 얘 미는 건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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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가 이렇게 해주는구나. 이거 미는 거다, 여기서. 조심해. Watch out. 아, 뭐야, 여기. 아, 아, 아. 이렇게 갈 수 있는 거구나. 난 또 저거를 여기까지 밀어가지고 같이 올라가는 줄 알았네. 아, 아, 이거 예쁜 선생님이 이거 피아노 치고 있는 거예요? 근데 그래놓고 아까 그 누구야, 생물 선생님 아니야? <laughs> 그래놓고 이거 생물 선생님이 피아노, 피아노 치고 있는 거 아니에요? <laughs> 깜짝이야. 씨. 아, 이럴 줄 알았어. <laughs> 예쁜 선생님이 피아노 치고 있다는 걸 알다니. <laughs> 아, 웃겨. 나 쟤 데려와야겠다, 같이. 같이 데려와야겠다. 왜? 괜찮은 거야? 이 보니까 얘가 피아노를 중간에 멈추잖아요. 그리고 뒤를 돌아보는 것 같은데? 아닌가? 아, 뭘 공부를 하고 있는 거구나. 다시? 여기서 한번 멈추고? 여기서 한번 멈춰보자. 어, 어, 깜짝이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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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왜 있는 거야? 어? 이걸로 죽이는 건가 보다. 이거, 이거, 이렇게, 아, 이거 반대로, 어떡해. 아, 아, 쟤한테 길을 주는 거구나.
아, 전 또 이거 떨어뜨려가지고 제 이, 이, 이 선생님 주, 죽이는 건 줄 알았는데. 뭐해? 뭐해, 뭐해, 뭐해? 뭐해? 뭐해, 뭐해, 뭐해? 쟤 왜 가만히 있어? 쟤 왜 가만히 있어? 이러면 안 되잖아, 근데. 그래도 가야죠? 근데 이거 뭘까? 아예 받침대구나. 여기 다시 올라가게. 어, 깜짝아. 나 갇혀. 잠깐만. 다시 여기서. 어, 뒤돌면 안 돼, 뒤돌면 안 돼, 뒤돌면 안 돼. 다행이다. 다행히 선생님이 자기 개발에 열심이시네. 어? 조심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다시 치면은 됐다. 어, 어. 와! 야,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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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야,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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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빨리 올라가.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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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아니, 안 뛰어져. 안 뛰어. 됐다. 오. 오, 깜짝이야. 먹힐 뻔했어, 방금. 아, 깜짝아. 와, 깜짝이야. 와, 깜짝이야. 아, 목이 어디까지 오는 거야? 아, 비 온다.
아, 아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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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번째 스테이지 클리어, 클리어예요? 열여덟 번째까지 남았다고요? 아니 이거 one이랑 다르게 진짜 내용이 긴가 보네. 와. 어, 안돼 안돼, 야, 야, 같이 가야 돼. 너랑 같이 가야 진 엔딩 볼 수 있대. 일로와 일로와. 아, 깜짝이야. 아, 다섯 스테이지예요? 첫 번째 스테이지가 그거죠. 사냥꾼 사냥꾼 총으로 죽이는 거. 그 아주 맨 처음에 나왔던 건데 거기가 첫 번째 스테이지죠. 첫 번째 보스. 근데 그거는 쉬웠던 것 같은데 그거는 어렵진 않았어요. 아, 그게 그게 아, 배 타기 전이 튜토리얼. 오. 어, 여기 손잡이 있다. 이거 뭔가 움직이는 건가, 이렇게? 요렇게? 더 안 되나? 여기서 점프하는 건가 보네. 기다려봐, 내가 이거 밀어줄게. 일로와 일로와. 어? 이거 이러면 안 되는데? 여기로 가야 되는데? 이거 어떻게 될까? 아, 이, 이, 이거 이렇게 덮어서 덮은 다음 하는 거네. 덮은 다음 최대로 여기로 끌자. 여기로 가서 하자. 따라와. 근데 얘는 손잡고 다니는 게 아니라 거의 내가 끌고 다니는 건데? 야, 내가 여기서 손잡아줄게, 여기서. 나이스. 얘 너무 추워한다. 이거 계속 비 맞으면은 나쁜 엔딩 볼 것 같아. 이거 다 문 안 열리는 거겠지? 어, 종이 그거다.
뭘까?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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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뭐 씌워주나 이거? 종이배? 이거 뭐야? 종이배? 난 이거 모자로 쓰, 쓰면, 쓰는 건 줄 알았는데. 여기로 들어가는 거 아니겠지? 어, 근데 이거 되게 사람 얼굴 같은데? 눈 두 개 있고 저거 입 같고. 딱 이 장면. 가자, 가자. 얘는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어, 얘 옷 입는다. 아, 얘가 얘였어? 아, 얘가 식스였네. 아, 얘가 식스였네. 그쵸? 식스면 힘 엄청 세잖아. 아, 얘가, 얘, 얘가 이거 해준다. 됐다. 식스야 가자. 나 너만 믿는다. 최고의 장면? 이거, 이거 식스요? 근데 얘 이제 우비 입고 있으니까 안 춥겠다. 조금 덜 춥겠어. 가자, 가자, 가자. 음, 여기는 이거, 이거 밀어, 미는 것 같은데, 그쵸? 어? 아니야? 이거야? 아, 얘가, 얘 해주는구나. Thank you. 내가 이제 이거를 반대편으로 가서 뭐 해줘, 뭐 해줘야 될 것 같은데, 내가? 그쵸? 내가 반대편으로 가서, 아, 아, 이거 미는 거다. 해줬어. 근데 식, 식스가 사람도 잡아먹지 않나? 아, 여자애라고도 못하고 그냥 친구. 근데 얘가 사람도 먹는데 나 먹는 거 아니야? 배고프다고? 그거 안 되는데? 이, 빨리 와, 여기로 와. 여기로 와.
그, 맞아요, 맞아. 원에서 원래 처음에 다른 거, 그 뭐야, 음식 먹다가, 음식 먹다가 얘가 나중에 막 쥐 먹고 하거든요? 그래서 얘 나까지 먹는 거 아닌가 싶다. 아, 손잡고 다니라고. 아, 잘 보이라고. 안 그러면 얘가 다 먹는구나. 와, 근데 그러면은 이게 뭐 마지막에서 바뀌는 장면이 아니니까 진엔딩을 다시 볼 수가 없겠네. 진엔딩 보려면 처음부터 다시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쵸? 처음부터 일 스테이지부터 계속 다시 손잡고 다녀야 되니까. 아, 잘 보여야겠네. 시-, 식스 얘한테. 쟤 누구야? 휠체어 타고 계신데? 자, 이제 여기로 같이 밀어줘. 식스. 너 초능력 있잖아. 어? 나이스. 여기 어떻게 하는 거야? 여기 어떻게 가는 거야? 아, 그림자 같은 거, 그게 진엔딩이구나. 어. 아, 근데 확실히 one을 안 하고 이거를 하면은 제가 왜 식스고 그 스토리 모르겠다. 자기 그 엄마, 엄마가 얘를 죽이려고 하는 것도. 어우. 어우. 아, 그쵸. 이거 뭐 누르는 거 같은데? 이거 무슨 에너지 하나 뭐 얻었다. 이거 뭐 나중에 뭐 또 쓸 일이 있나 보다. 어, 여기네. 빨리 가서 이거 하나 꽂자. 오. 야, 식스 손잡아야 돼, 우리. 식스 우리 손잡고 다녀야 돼. 일로와.
이거 이거 무슨 일이 있어도 식스랑 손잡고 있어야 돼. 아, 근데 얘가 진짜 식스인지는 몰랐네. 뭐야? 깬 거 아니야? 떨어지면 안 되는 거야? 뭐야? 그럼 여기 가는 게 아니야? 가는 게 맞아? 아, 떨어지면 안 되나? 저 줄을 바로 잡아볼까요? 줄을? 줄을 바로 잡아볼게요. 가면서. 아, 이거다. 됐다, 됐다, 됐다. 빨리 들어가, 빨리 들어가. 아, 이거구나. 아, 난 당연히 이게 이렇게 되는 줄 알았지. 스토리가. 아, 당연히 이렇게 되는 줄 알았지. 어, 되게 신기하네.